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확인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안전띠 채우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가자.
시스템 작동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완료.
자, 가자, 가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위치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골리앗 가동.
수송 중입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알겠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이어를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전 준비됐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좋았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네, 집행관님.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한판
전
아군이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확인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송 중입니다.
가자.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위치는
대기 중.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가자.
수송 중입니다.
좋았어. 가자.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확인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전 준비됐습니다. 동의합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언을 위하여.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네, 집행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집행관. 아이언을 위하여. 동의합니다. 알겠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사령관님, 가자.
무선 교신기 가동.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네, 집행관님. 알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네, 집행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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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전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